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금 신문방송학과에 진학 중인 이제 이건호라 그래. 음.
나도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간호학과를 가게 된 안도경이라고 해.
안녕. 나는 정시로 토목학과에 지금 다니고 있는 최찬영이라고 해.
안녕, 나는 수시 전형으로 학교에 들어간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박지혜라고 해. 나는 진로를 고3 때 갑자기 정하게 된 케이스인데 진로 쪽이 광고 쪽이라서 광고 동아리에 급하게 들어갔던 기억이 나. 근데 그때 굉장히 생기부에 글을 잘 쓰려고 MSG를 굉장히 많이 쳤었거든. 예를 들어서 광고 동아리에서 실제로 한 거는 광고 영상 본 거밖에 없는데 선생님과 좀 상의를 해서 뭐 영상을 보고 친구들과 토론을 하고 뭐 기록을 하고 이랬다라고 굉장히 MSG를 많이 쳤던 기억이 있어.
음, 음.
어느 과를 갈까가 좀 많이 기억에 남았어. 내가 평소에 하루 종일 TV를 보는 거를 약간 떠올려봤어. 내가 TV 왜 볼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내가 좀 약간 뉴스, 언론, 방송 쪽에 좀 흥미가 있다는 거를 좀 깨닫게 됐지. 그래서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는 그런 과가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신문방송학과라는 거를 진학을 목표로 하고 이제 입시 준비를 하게 됐어. 생기부로 채우려면 어떤 활동을 하는 게 제일 좋을까라는 걸 좀 고민해보다가 방송이 쭉 시작된 쭉 시초가 신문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그 신문 관련된 동아리를 해보자.
음.
아니, 그 하나 넘어서 만들어보자. 우리가 언론 하면은 약간 좀 딱딱한 이미지고 그러잖아. 그래서 그때는 이제 또 학생이기도 했으니까 좀 약간 뉴스, 언론, 신문 이런 걸 볼 때 좀 너무 좀 어른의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든 거야. 그래서 이제 언론을 학생들 그리고 이제 청소년들이 보다 재밌고 쉽게 접할 수 있게 우리는 동아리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언론을 재미나게 가지고 노는 그런 동아리, 그래서 언론 플레이라고 이제 이름을 짓게 됐어. 이름이 되게 좋았던 게 이제 나중에 생기부를 쓰고 이제 대학 이제 지원을 갔을 때 이제 면접관님 분들이 많이 물어봤어. 이제 언론 플레이라는 동아리가 뭔가 하면서 이게 되게 흥미롭게 보시더라고. 그래서 이 동아리 이름을 잘 짠 게 내 생기부를 쓰면서 가장 잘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했지.
나는 원래 음악을 꿈꾸었던 사람인데 고등학교 2학년 초반까지 음악을 하다가 그러니까 음악이라는 게 뭐 굳이 관련 대학을 안 나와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악을 포기하고 그리고 또 나한테 주어진 시간이 거의 1년 반밖에 안 남은 시간이라서 그냥 과감히 고등학교를 자퇴해버리고 그리고 순수 인강과 혼자 이제 학교에 계셨던 은사님을 찾아뵈면서 공부를 병행했던 그런 에피소드 아닌 에피소드가 있지.
내가 고등학교 2학년 때 학생회를 모집했었거든.
음, 음,
근데 다들 비교과 활동을 채우려고 많이 지원했단 말이야.
음.
근데 나랑 가장 친한 친구도 지원을 했는데 떨어진 거야. 그래서 내가 되게 위로해주고 그랬었는데 며칠 뒤에 학부모의 항의 전화가 와서 다시 뽑는다는 공고가 올라왔거든.
아, 어,
학생부 선생님이 막 쪽지를 학생회장한테 주면서 그 쪽지에 적힌 이름이 있는 여자애를 뽑으라고 막 그렇게 하신 거야.
음, 음, 음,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나랑 친한 친구였던 거야.
어.
근데 내 앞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모른 척, 어?
아,
왜 다시 뽑지? 막 이랬었던 거야.
어,
그래서 나는 진짜 비교과 활동 채우려고 다들 열심히 하는 건 알겠지만 진짜 다들 이건 좀 심하다 생각이 들어서 난 그 에피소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
음, 음.
그냥 잠만 자면 된다는 어떤 글을 인터넷에서 봤던 기억이 있어서 평일에는 대체적으로 한 수면 시간을 5시간 넘기지 않으려고 했고 주말에는 좀 그래도 주말이니까 좀 쉬자라는 생각으로 한 6시간 정도 잤던 기억이 나. 공부는 평소에 평일에 한 타이머 켜놓고 하는 공부 시간만 한 12시간 하고 주말에 한 14시간 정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입시를 위해서라기보다 내 진로를 위해서 이과에서 문과로 옮겼던 게 가장 노력했던 점인 것 같아. 정확한 꿈과 진로가 없어서 그냥 취업이 잘 되는 간호사를 해라 라고 어머니가 말을 해주셔서 그냥 무작정 이과에 갔던 기억이 있는데 생각보다 과목들이 너무너무 어려운 거야. 나랑 맞지도 않고. 그래서 그때 3학년 올라가면서 문과로 옮기게 됐어. 그때 주변인들의 시선들이 몇몇 올라가는 사람들도 없었고 갑자기 바꾸게 된 케이스라서 성적이 너가 생각한 만큼 안 나올 수도 있다라는 선생님들의 말도 있었어서 그때가 가장 힘들었고 가장 용기를 내고 노력해서 문과에 갔던 것 같아.
규칙적인 생활을 좀 하고자 노력을 했던 것 같아.
음,
그래도 입시의 제일 근본적인 거는 공부잖아.
맞아.
그래서 나는 되게 공부 습관을 되게 잘 들이려고 노력했어. 당시에 공부할 때 이게 너무 가만히 앉아있지를 못하겠는 거야.
음,
그래가지고 공부에 대한 스스로의 목표를 좀 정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나는 이제 우리 학교가 야자는 없었거든, 특이하게.
음.
근데 야자는 없었는데 학교 끝나고 이제 집에 들려서 뭐 씻고 운동하고 하다가 다시 와서 그 이제 컴컴한 교실에서 이제 나 혼자 불 하나 켜고 이제 몇 시까지 공부를 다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매일매일 했었어.
음.
아, 가끔씩 막 화장실 쪽에 소리가 들려서 무섭긴 했었는데 되게 성실하게 했던 것 같아.
학교에 야자가 있었는데 9시까지는 무조건 야자를 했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새벽 2시까지는 독서실에 갔었어.
음, 음, 음,
그래서 매일매일 그 루틴을 지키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간호학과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그 친구들이랑 자율 동아리 만들어서 약간 비교과 활동을 전공 쪽으로 많이 채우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아.
음.
음,
그것 외에도 내가 과학 동아리도 했었는데 막 실험 이런 것도 되게 여러 가지 했었거든.
음, 음,
그래서 그 실험을 바탕으로 외부 대회도 많이 나갔었어.
음. 오.
근데 물론 수상은 못했어. <laughs>
아, 그래도 외부에 약간 나간 거에 그냥 의의를 두는 거네.
의의를 두는, 그치. 그게 중요한 거지.
음. 불확실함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 그치? 어.
그치.
뭐 다 그렇지만은 내가 과연 이 학과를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불안감이 제일 커가지고 이 불확실함을 이기기 위해서 뭔가 스스로 증명을 되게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것 같아. 매일매일 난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목표를 약간 이제 까먹지 않고 계속 나아가고 있다.
간호학과를 지망하면서 내가 간호학과를 정말 가는 게 맞을까? 진짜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간호학과는 가서 공부하는 것도 힘들다고 들었었고, 그다음에 간호사가 되어서도 힘들다고 들었었기 때문에 이게 맞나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야 하고 후회하는 게.
음, 음. 어, 약간
학교를 자퇴하다 보니까 주변에 애들이 얼만큼 공부를 하는지 모르고, 그리고 내가 또 뭐 학원을 다닌 것도 아니고 입시학원 다닌 것도 아니고 인강 보고 공부했단 말이야. 그래서 주변의 기준점이 얼마 정도인지 내가 잘 몰라서, 그래서 좀 남들보다 더 공부하는 시간이라도 많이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되게 공부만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나.
세상에 대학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이 이렇게 별로 없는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 와, 이 대학은 많은데 갈 데가 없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면서 들었고, 살아오면서 그래도 나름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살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스스로 좀 증명을 해야 되는 그런 현실에 닥치니까
음, 음,
뭔가 좀 제대로 된 활동을 좀 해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고, 저 약간 좀 스스로에 대한 그런 반성과 그런 고찰과 여러 가지를 했던 것 같아.
나는 되게 슬펐던 것 같아. 왜냐면 생각보다 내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문과에 옮기고 나서 성적이 가장 많이 올랐던 시기였거든. 고등학교 3학년 때 올려봤자 종합으로 쓸 게 아니기 때문에 평균이 엄청 낮아지는 거지. 그래서 되게 슬펐던 기억이 있어.
고등학교 1학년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선생님 제가 지금 모의고사 봤는데 성적이 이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래도 뭐 내 노력이 헛되진 않았구나. 그래도 좀만 더 하면은 할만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도 뭐 좀만 더 열심히 하면 되겠다라는 좀 감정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응.
나는 내가 의생명 반이었거든.
음,
그래도 나름 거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모였을 거 아니야?
음.
근데 유독 간호학과를 지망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았던 거야.
아,
근데 또 같은 학교에서 같은 대학교, 같은 전형으로 지원을 못하게 하거든.
음. 어, 뭐, 신기하다.
응, 그래서 나보다 성적이 좀 더 좋은 학생한테 좀 더 기회를 많이 줬어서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에 약간 선생님이 지원하지 말라.
음.
이런 식으로 상담을 했었거든.
아, 음,
많이 섭섭한 생각? 뭔가 많은 생각을 되게 했었던 것 같아.
아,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에 지원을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
음.